안녕하세요, 쥬피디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118화 간단 스포 영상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원피스 1118화 제목은 와타시와 자유데스로 원피스 1118화 첫 장면은 멧돼지 워큐리성의 스피어로 인해 고대철의 거벽 로봇이 바다에 가라앉아버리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해군들이 총공격을 했을 때도 아무런 타격을 받지 않았던 철의 거벽 로봇을 멧돼지성의 패왕색 스피어 한 방으로 넉다운 시켜버리는 모습에서 조금 실망 아닌 실망을 했는데요. 그렇게 장면은 레오와 레베카를 포함한 전세계의 사람들의 모습으로 전환되고 베가펑크의 방송이 끊어진 것에 대해 각각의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한시름 놓은 오로송들이 다음 타겟을 설정하는데 바로 베가펑크의 세틀라이트 아틀라스와 릴리스였죠. 아무래도 세계의 진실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베가펑크 스텔라가 동기화를 했을 경우 세틀라이트 또한 세계의 진실을 전세계로 퍼뜨릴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바로 제거하려고 하는 걸로 보여지네요. 그렇게 오로송은 이들을 제거하러 움직입니다. 장면은 이츠마대 마즈성으로 전환되는데 순식간에 엘바프의 해적선에 도달한 후 배를 부서뜨리려고 하죠. 하지만 엘바프의 전사들이 목숨을 걸며 막아보지만 매우 버거워 보입니다. 그렇게 위기를 맞이하자 엘바프 해적선에 타있던 보니가 디스토션 퓨처 니카 같은 미래라는 기술을 사용하며 완벽한 니카 모습으로 변해버리고 바닷속에 잠겨있는 철의 거벽 로봇이 보니의 심장소리에 반응하며 여기 있습니다 라고 외치며 원피스 1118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원피스 1118화 간단 체크체크. 첫 번째, 보니의 사기적인 카피 능력. 드디어 예상했던 것과 같이 보니가 디스토션 퓨처 니카 같은 미래라는 기술을 사용했는데요. 과거 루피가 보니에게 넌 너무 약해, 다음부터는 펀치를 이렇게 날려라고 말한 정황으로 루피의 니카 형태를 본 후 어느 정도 각성한 걸로 보여지네요. 따라서 니카 모습의 보니가 엄청난 파워의 펀치를 오로송에게 먹일 걸로 예상할 수 있으며 곧 도착할 루피가 이 모습을 보고는 피시시시 하면서 웃을 걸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제가 생각하기에 보니는 추후에 디스토션 퓨처 오로송 같은 미래라는 기술을 사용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되네요. 보니의 능력, 잘만 이용하면 어마어마할 것 같네요. 두 번째, 실망하긴 아직 이르다 철의 거벽 로봇. 멧돼지성에게 한방컷 당한 줄로만 알았던 철의 거벽 로봇이 보니의 니카 모습에 반응하여 여기 있다고 소리치죠. 그렇게 에그헤드 에피소드의 마지막을 달려가는 이때 루피 일행들이 에그헤드를 무사히 탈출할 수 있게 오로송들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제대로 해줄 걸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철의 거벽 로봇은 결국 다리 한쪽 또는 팔 한쪽을 잃을 걸로 예상되지만 추후 세계정부와의 최후의 전쟁이 일어날 때 루피를 도와주러 올 거라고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